물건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갖고 있다고 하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물건들이 제자리를 잃고 잡동사니가 되는 찰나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제 거실의 책상처럼요. 한참을 치우지 못하고 방치된 물건들. 사실 최근엔 이 물건들을 정리할 마음의 근력조차 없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창문을 열었는데 세상이 하얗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 하얀 풍경을 보니 뭔지 모를 속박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집엔 더 이상 버릴 게 없는데? 라고 생각했지만 역시 모든 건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하얗게 정화된 세상을 보니 제 공간도 다시 백지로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우선 저는 정리를 시작할 때 고민을 빼기로 했습니다. 물건 하나하나를 들고 이거 어디에 두지? 어떻게 정리하지? 고민하기 시작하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거든요. 저는 시간과 에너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 미니멀리스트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구역 남기기부터 시작합니다. 카메라는 수납장으로, 머리끈은 화장대로, 초콜릿은 부엌으로. 각자의 구역에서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던져두는 것만으로도 고민의 80%는 사라집니다.
그런데 복병이 나타났어요. 바로 책입니다. 저희 부부에게 책은 연애 시절을 이어준 매개체이자 가장 좋아하는 취향의 집합체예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남편은 비문학과 철학을 너무 좋아하고 저는 소설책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취향의 책들이 끊임없이 저희 집에 쌓여가고 있었어요. 저는 냉정하게 자문해봤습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두 달에 한 권도 읽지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쌓아만 둔다면 이 책이 인테리어 소품이나 잡동사니와 다를 게 뭘까? 결국 보여주기식 아닌가? 아직 읽지 않은 책 12권을 선정해 매달 한 권씩 단 한 장이라도 읽고 기분 좋게 보내주기로요. 그렇게 하면 남편과 저 서로의 세계를 공유하면서도 책을 향한 미안함과 죄책감에서 비로소 자유로워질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집이 좁아서 정리가 안 된다고 믿어왔던 제 생각이 눈 내리는 오늘 완전히 깨졌습니다.
책에 대한 미안함을 덜어내고 나니 비로소 집안 곳곳에 진짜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다음에는 가장 단순하게 시작했었던 안방이 어떻게 해서 잡동사니의 성지가 되었는지, 그리고 게으른 제가 선택한 고민 없이 정리하는 구조를 공유할게요. 여러분들 집에도 버리기 가장 힘든 물건이 있으셨나요? 어떤 것인지 함께 공유해주세요.